뉴욕 증시 퍼스트 리퍼블릭 구제 소식에 반등을 했다. 이런 뉴스가 있어요. 대형 은행들이 파산 위기에 내몰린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죠. 에스브이비, 실리콘밸리 은행 다음으로 파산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은행이었는데 삼백억을 예치하기로 결정을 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제이피 모건 체이스, 웰스파고 등 이렇게 메이저 은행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삼백억 달러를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에 집어넣어 주기로 약속을 했다 이건데, 자, 그럼 이제 은행 문제는 거의 다 해결됐으니까 이제 모든 악재는 사라지고 주식시장에 몰빵할 일만 남았을까요? 우리는 근본 원인을 제대로 알아보고 일희일비 하루 소식에 뉴스에 웃었다가 슬펐다 하지 말고 큰 흐름에서 접근하자. 이게 우리의 모토죠. 그래서 제대로 한번 근본 원인을 알아보고 큰 흐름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도와줄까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대체 이 상위 은행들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대체 뭐라고 이렇게 도와주고 나섰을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 뭐 시티그룹, 그리고 모건 스탠리, 체이스, 웰스파고는 이 상위의 상업은행들이에요. 예금을 받고 뭐 하는 은행들인데 얘네들이 각각 오십억 달러씩을 예치해 주기로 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경우에는 총 자산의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큰 금액이 아니죠. 그래서 그 생색내기는 굉장히 좋고 솔직히 이렇게 큰 금액은 아니고 하거니와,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경기 둔화가 일어나고 있고 대출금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뭐 한 칠 퍼센트 이상 그래야지 대출을 해줄 수 있어요. 산업 및 상업대출 보시면은 고점 찍고 계속 하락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대출을 받아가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막 늘어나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줄어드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기준금리가 한 사 점 오 퍼센트 요 정도 되니까 그냥 기준금리보다 뭐 약간 높은 대출금리 적용해가지고 뭐 기업들에 대출해주고 그러면은 많이 받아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은행은 부도 위험 있죠. 돈을 빌려주고 못 받을 위험까지 산정을 해야 돼요. 어떤 기업에 오 퍼센트 이자로 수백억 수천억을 빌려줬다고 할게요. 이거 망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예, 은행은 원금조차 못 받습니다. 이런 부도 위험을 전부 다 산정했을 때, 전체적으로 대출을 해줬을 때 몇 개 기업 정도는 부도가 나더라도 우리한테 크게 손실이 없는 이자율은 몇 퍼센트냐, 이걸 계산을 해서 대출을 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막 육 퍼센트 칠 퍼센트로 이렇게 대출을 해주는 거지, 괜히 그냥 은행이 이만큼 먹으려고 자기 맘대로 해주는 게 아닙니다. 위험률을 가산해서 금리를 받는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 대형 은행들은 지금 이런 중소형 은행들에서 사람들이 불안해가지고 안 되겠다고 뛰쳐나오죠. 그 금액들이 대형 은행으로 많이 이동하고 있는데 이걸 전부 받아도 대출을 해줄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투자할 곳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굳이 이걸 받는다고 지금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많이 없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다시 <laughs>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같은 데다가 예치해 주는 것도 딱히 뭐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전체 자산 중에서 뭐 큰 금액도 아니고 그걸 통해서 은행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질 수 있으면 오히려 해볼 만한 거죠. 특히 은행의 신뢰도가 왜 중요하냐면은 천구백칠십 년대와 같은 환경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즉 은행에 대한 불신을 더 이상 키우면 안 된다는 건데, 여기 뉴스 보시면 미국 은행들의 예금이 머니마켓 펀드로 이동하고 있다. 이 뉴스가 하나의 핵심 키워드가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유튜브 채널들 보면은 자기 공부한 내용이 아니라 이게 남의 채널 보고서는 이거 따라하기 컨텐츠가 <laughs> 많이 나오죠. 누구 때문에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경제 채널도 마찬가지예요. 다 남 채널 얘기를 베끼는 경우가 많은데 천구백칠십사 년에 지금하고 거의 유사한 이유로 미국에서 경기가 침체됐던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주식시장이 거의 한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했었는데 아마 이 얘기가 곧 여러 경제 채널에서 또 반복적으로 나올 거예요. 자, 한번 제가 자세히 설명을 먼저 드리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미국은 베트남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국방비가 급증을 해요. 베트남 전쟁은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칠십오 년 사이에 있었던 전쟁으로 이제 미국이 장기간 참여를 해서 이 성과도 못 보고 돈만 엄청나게 날려, 날렸죠. 그때 미국은 전쟁 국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가 되면서 그렇게 돈을 많이 조달을 하다 보니까 물가가 상승하고 또 돈을 많이 찍으니까 화폐 가치도 폭락을 하게 되죠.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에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 중동에서 전쟁이 일어나면서 석유가 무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석유 파동이 터졌죠. 여기 아저씨가 석유가 없다 이렇게 써놓는데 이것 때문에 전체적인 물가가 상승을 해요. 앞서서 베트남 전쟁 때문에도 물가가 상승하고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지만 석유 파동도 한몫을 했고, 천구백칠십일 년에 닉슨 대통령이 아 이거 다른 나라들에서 베트남 전쟁 하느라고 너네 달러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찍어냈다, 금으로 못 바꿔줄 것 같다 우려를 드러냈죠. 그래서 잘못하면 미국이 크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달러를 가져오면 금으로 교환해주는 이 금태환을 중지합니다. 그러면서 달러를 막 찍어내서 이제 경제를 회복시키려고 하죠. 그래서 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면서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미 연준 기준금리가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사이에 이 단기간에 거의 한 이 년 가까운 기간에 삼 퍼센트대에서 십삼 퍼센트로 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연에 한 오 퍼센트씩 올린 거예요. 이렇게 기준금리가 급등을 하게 되면은 바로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은 장기 국채에 은행들이 또 많이 비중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장기 국채는 금리가 급등하면 채권 가격이 뚝뚝 떨어지죠. 은행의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는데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또 시중금리보다 예금금리가 낮아져요. 여기 천구백칠십이 년에 기준금리가 한 사 퍼센트대 돼서 사 점 몇 퍼센트의 일 년 예금을 들어놨어요. 그런데 일 년 후에 천구백칠십삼 년 됐더니 금리가 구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시중 금리보다 예금 금리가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금을 가입하면 이건 완전히 바보가 됩니다. 일 년 후에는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닌 금리가 돼버려요. 그리고 지금하고 똑같이 경기 둔화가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벌어졌죠. 그래서 대출이 크게 감소합니다. 그럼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은 안 돼서 어디 뭐 대출을 받아갈 곳도 없는데 기준금리는 올라가고, 그러니까 예금 이자는 많이 줘야 되죠. 그러니까 순이자 마진이 급감을 하게 됩니다. 보통 대출금리와 그 예금금리 차액을 먹는 게 은행인데 그게 뭐 거의 역전되다시피 하니까 은행의 마진이 급감하죠. 그래서 금리 급등기에 어떻게 보면 예금 자체가 가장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없는 위험한 자산이 된 거죠. 자, 그래서 그때부터 엠엠에프의 전성시대가 개막이 됩니다. 머니마켓 펀드라는 건데 좀 이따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은행에서 많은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대규모 돈이 빠져나가서 중소은행들은 파산하는 사건이 천구백칠십이 년, 삼 년, 사 년에도 있었고, 시중 자금들은 은행이 아니라 머니마켓 펀드로 이동을 했어요. 대체 이 머니마켓 펀드가 뭐냐? 증권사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초단기 수시 입출금식 실적 배당 상품이라 그래요. 뭐 말은 어려운데 구조는 간단합니다. 일 년 미만 또는 뭐 한 만기가 몇 개월 안 남은 국채에 주로 투자를 하고요. 뭐 기업어음도 조금 넣고 양도성 예금 증서 네, 이런 것도 넣었습니다. 이렇게 초단기 만기가 일, 이 개월, 삼 개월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원리금이 그대로 딱딱 들어오죠. 그러면서 금리 상승을 그대로 반영해줘요. 천구백칠십이 년, 삼 년, 사 년처럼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에는 엠엠에프만한 자산이 절대 없다는 거죠. 최고예요. 그래서 대부분 또 단기 국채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금 보호가 초과되는 금액을 은행에 넣어놨는데 은행이 파산을 해버리면 이거 못 받잖아요. 근데 엠엠에프에 넣어두면은 대부분 단기 국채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은행보다도 훨씬 높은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채가 망하지 않는 한 이 금액이 완전히 날아가는 일은 없잖아요. 대신에 은행에다 잘못 넣어놓으면 예금자 보호 금액 이상으로 넣-, 넣어놓은 금액은 은행이 망하면 못 받으니까 은행보다도 안전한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죠. 그럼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에 은행은 또 어떻게 했냐? 고객에게 예금을 받아요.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삼 년에 뭐 한 오 퍼센트 이자 준다 하면서 예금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 돈을 장기 국채에 투자할 수도 없잖아요. 그 대출도 안 받고 어디에 투자합니까? 얘네들이 또 엠엠에프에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은 일 년 동안 오 퍼센트 고정금리만 주면 되는데 지들은 이 금리 올라간 거 엠엠에프에서 다 먹고 요 마진을 지들이 먹는 거죠. 어, 낮은 이자를 주고 확정이자 주고 엠엠에프로 높은 이자를 수취하는 요런 행태를 굉장히 많이 보이죠. 그러면 뭐 우리 사람들이 바보입니까? <laughs> 왜 은행에다가 맡기겠습니까? 당연히 엠엠에프로 다 이동을 하죠.
뱅크런이 엄청나게 가속화됐던 시기가 천구백칠십삼 년, 십사 년 뭐 이럴 때였다는 거죠. 자, 이천이십삼 년 기준금리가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과거와 달리 급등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어떻게 이렇게 쭉 올라갈 것 같죠? 천구백칠십사 년과 너무나 유사해지고 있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뉴스를 보면 미국 은행의 예금들이 지금 엠엠에프로 이동하고 있다. 이 로이터의 뉴스 기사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기준금리가 더 오른다 그러면은 이 중소은행들부터 뱅크런이 가속화될 수 있죠. 이 자금이 어디로 가느냐? 대형은행으로 가는 게 아니죠. 대형은행으로 넣어봐야 얘들이 또 다시 중소은행에 예치하니까 엠엠에프에다 넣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거예요. 그리고 금리가 앞으로 더 올라가면 엠엠에프는 금리 인상분까지 그대로 반영을 해주니까 굳이 은행 예금에 넣어둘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천구백칠십이 년, 삼 년, 사 년과 너무나 똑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은행에 예치된 자금들이 엠엠에프로 이동하면 어떤 일이 생기죠? 바로 이전 영상, 예, 금융위기는 duration mismatch에서 온다. 이 영상처럼 duration mismatch로 은행들이 파산을 크게 할 수도 있어요. 바로 이전 영상이니까 좀 보시면은 예, 좋을 겁니다. 이 영상 맨 마지막에 링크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은데, duration mismatch는 뭐냐? 일 년 만기 예금이자 예, 일 퍼센트로 처음에 예금을 받았는데 이십 년 만기 국채 이런 거에다 투자를 해서 뭐 안정적으로 이렇게 일 퍼센트 이자 이걸 받아서 이 퍼센트의 수익을 확보하던 때가 있었죠. 일 년 전만 해도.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서 일 년 만기 예금이자가 사 퍼센트대로 뛰었어요. 그러면은 과거에 매수해 놓은 요 삼 퍼센트 국채 금리는 이거는 금리를 뭐 소급해서 더 주고 그러지 않죠. 국채를 사두면 그 금리만큼 그냥 그것만 받는 거예요. 사 퍼센트 고객한테 줘야 되니까 일 퍼센트 손실이 확정이 되죠. 가만히 있어도 은행들은 손실이 입는데 이거를 팔으면 그럼 금리가 올라가면은 장기 국채 같은 경우에는 네, 가격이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짧게 예금을 받아서 장기로 투자한 이런 은행들, duration mismatch가 이건데, 이렇게 되면 은행들이 어마어마하게 손실을 보고 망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엠엠에프로 은행 자금이 다 나가면은 그럼 이런 현상이 가속화될 수도 있죠. 실제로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도 삼백억 달러 예치받은 거 이거 어디다 투자할까요? 어디에 보관할까요? 지금 대출도 잘 안 받잖아요. 그러면 또 장기 국채 삽니까? <laughs> 아니죠. 중간에 또 돈 달라 그러면 완전히 망해버리니까 사실상 엠엠에프에 넣을 수밖에 없고, 또는 엠엠에프에 안 넣더라도 자기들이 그렇게 유사하게 이게 삼 개월 뭐 이렇게 초단기 국채 같은 거 투자하면서 지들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결국에는 얘들도 엠엠에프에 투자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뭐하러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에 넣습니까? 그냥 엠엠에프 투자하는 게 낫지. 자, 이렇게 지금 상황 자체가 천구백칠십이 년, 삼 년, 사 년과 굉장히 유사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결론은 뭐였죠? 주식시장 폭락이었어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주식시장이 사십오 퍼센트 경기 침체가 와서 폭락을 합니다. 뭐 물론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경기 침체가 오자마자 미연준이 기준금리를 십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칠 퍼센트나 뚝 떨어뜨려요. 그래서 다시 주식시장이 이렇게 쭉 급반등을 한 거 보이시죠? 그런데 지금 똑같이 그렇게 할까요? 파월 의장이 이번에 얘기를 했죠. 천구백칠십 년대와 같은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에 경기 침체 왔다고 바로 기준금리 내렸더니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 점점 심해져가지고 이십 퍼센트까지 기준금리를 올려야 물가가 잡히더라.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경기가 좀 침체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잡힐 때까지 기준금리를 그냥 유지하겠다 이거죠. 급격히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게 아니라 인플레가 완전히 잡힐 때까지 기준금리를 유지한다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잡힐 때까지 경기 침체는 장기화될 수도 있겠죠. 자, 이번에 만약 경기 침체가 오면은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떨어지지 않으면 이게 장기적으로 돈 풀기가 안 되니까 조금 오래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천이십삼 년 지금 금리가 급등하고 있고 중소은행들이 지금 duration mismatch 이런 걸로 파산을 하고 있죠. 그리고 MMF로 자금이 이동하는 현상이 지금 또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삼 년, 사 년에 똑같은 현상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그 결말은 경기 침체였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의를 하고 이런 시기에 괜히 덤벙덤벙 되면서 잘못 주식에 뛰어들었다가 크게 폭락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인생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지 말고 주의를 하자. 리스크 관리도 좀 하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 채널을 또 빠짐없이 빼놓지 않고 시청을 했다면 정말 뭐 뜨문뜨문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무슨 얘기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우리 채널에서 보시면은 제가 증거 영상도 많이 올리지만은 이렇잖아요. 이천십구 년엔 오십 퍼센트 정리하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왔을 때 삼월, 사월, 오월 뭐 이럴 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계속 존버를 했죠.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천이십이 년 초에도 그냥 갖고 있다가 이천이십 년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요때부터 매도를 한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분할 매도를 해야 되죠. 바보가 아닌 이상. 분할 매도해야지 한 번에 다 매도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못한 자금이 있다면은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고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그러면 주식시장에 일시적인 랠리가 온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 매도하자 하면서 최근까지 이렇게 못판 것들을 좀씩 정리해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자, 이거 저희 채널 지난 영상들 다 빠짐없이 보시면 이런 흐름 그대로 나와요. 뭐 정확하게 최고점 맞추고 최저점 맞추고 뭐 주식시장 지금 요렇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런 단기적인 흐름 못 맞춥니다. 그렇게 다 알고 있으면 제가 선물 옵션 하지 여기서 이 짓을 왜 하고 있어요. 예, 근데 큰 흐름을 경제지표를 보면서 이렇게 추종하고 있기 때문에 큰 흐름을 이렇게 따라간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흐름만 보고 계속 일희일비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런 거에 아주 정신병 걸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지 말고 장기적으로 굉장히 위험했을 때는 정리하고 폭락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올라갈 때 경제지표 살아날 때 그때 잡고 또 그 다음에 경기지표 나빠질 때까지 보고 경기지표 나빠지면은 슬슬 매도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서 적정한 수익을 이렇게 챙겨가면 되는 거죠. 괜히 뭐 지금 완전히 뭐 폭락한 것도 아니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경제지표 회복되는 거 보면서 들어가도 되는데 굳이 막 최저점 잡겠다고 그러다가 손가락 다 잘립니다. 떨어지는 칼날에. 그러지는 마셔라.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뭐 주식시장이 좀 오른다 떨어진다고 일희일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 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말로만 때우지 않고 리액션을 제대로 하죠. 한 달 교육을 진행해 드리는데 매주 진행해 드리고 있어요. 여기서는 거시경제의 사이클뿐만 아니라 각 산업의 사이클, 그리고 거기에 속한 기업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겠죠. 공개된 영상에서 하지 못하는 얘기들을 교육에서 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설명란 읽어보시고 해당된다 하시는 분은 꼭 메일 주셔서 교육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자, 십이월에 미중 무역합의 일 단계 타결로 증시가 한창 좋을 때 제가 채권 비중을 육십 퍼센트 늘려라고 했다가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십이월, 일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일부러 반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경제 지표를 보면서 최대한 객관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 뿐입니다. 에이에스엠엘이나 엔비디아가 뭐 추천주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치명적인 문제가 있어요. 제가 방송했던 당시보다 지금 가격이 굉장히 크게 올라 있다는 겁니다. 에이에스엠엘은 뭐 거의 두 배 올랐고 엔비디아도 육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이미 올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솔직히 뭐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뭐해요. 예, 뭐 더 좋은 종목이 있거나, 예, 그러면 언제 팔지도 모르고 지금 굉장히 많이 비싸서 지금 여기서는 뭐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 <laughs> 예, 요거는 이제 잘 기억하시고, 아시겠지만 에이에스엠엘, 엔비디아, 나이키 이런 종목들 세 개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갈지 몰라서 계속 들고 있는데, 근데 이제 사실 좀 <laughs> 너무 많이 올라서 팔아치울 시점 보고 있다가 적정한 시점 되면 다 팔아치우고 많이 빠지면 다시 되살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에 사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이런 종목 에이에스엠엘, 엔비디아, 나이키죠. 다 잘 올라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뭐 추천을 할 수도 없죠. 아, 그걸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때 당시보다. 그래서 뭐 이제 곧 저희도 뛰어내릴 시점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다 팔고 나면은 폭락하면 다시 살 거예요. 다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려왔어요. 뭐 물론 지금 당장 이런 종목들 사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기회가 오든, 네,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 기술주들은 이미 이렇게 빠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특히 우리 채널에서는 주로 기술주들에 좀 많이 투자를 해왔기 때문에 기술주 인베스트라고 이렇게 <laughs> 불렸죠. 물론 뭐 단기간에 투자한 게 아니라 벌써 기술주에 투자하라 그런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뭐 방송 시작하면서부터 했으니까 뭐 이천이십 년도는 다 당연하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고객님들이랑 이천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기술주에 투자를 하고 있죠. 작년 십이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십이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일단 영상 오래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자, 우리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일단 미연준 기준금리가 이 점 사 퍼센트를 요게 넘어가거나 거기에 근접하는 시점을 타깃으로 잡고는 있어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이 점 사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네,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자, 그런데 이제 가끔 댓글에 이게 개별 종목에 대한 매도 타이밍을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사실 뭐 말이 좋아서 매도 타이밍 알려달라는 거지, 다른 말로 하면 뭐 저한테 정확한 고점 찍어주세요 이 말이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뭐 저도 포함해서 우리들은 승질이 급하죠. 네, 그래서 누군가가 어떤 종목을 매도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웬만하면은 다음날 폭락하면 좋고, 네, 그렇지 않더라도 늦어도 그 다음 주까지는, 네, 그 사이에는 고점 찍고 폭락을 해야 돼요. 만약에 누가 매도하라 그러고 나서 주가가 한 십 퍼센트 더 오른다? 그러면은 바로 우리는 이런 개 어쩌고 저쩌고 막 소, 양, 말, 육두문자 다 튀어나오죠. 그래서 어차피 뭐 수익 난다고 수익금을 떼어줄 것도 아니죠. 뭐 누가 어떤 말 해줬다 그러면 뭐 걔가 잘한 게 아니라 내가 잘해서 이렇게 돈 번 거니까, 예, 걔한테 뭐 주고 그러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을 사고 팔 타이밍은 그냥 각자 <laughs> 지 혼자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유튜브는 그냥 다양한 의견 보면서 참고하는 거지, 매도 시점을 정확히 찍어달라, 예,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어쨌든 그거 보면 아시겠지만 무슨 숨겨진 악재가 터질지 아무도 몰라요. 갑자기 코로나 터지면은 주가 그냥 폭락 무-, 무너지잖아요. 그리고 종목을 제가 알려드린다고 뭐 누가 저한테 수익금을 떼주나요? 아니죠. 손실 나면 욕만 먹어요. 그래서 유튜브 방송에서 뭐 대놓고 여러 사람들한테 종목 얘기를 하는 건 절대 해서는 안 되죠. 근데 그냥 그때 워낙 많이 언급드려 놓기도 하고 좋기도 해서 했는데, 어쨌든 굉장히 다행스럽게 에이에스엠엘 주가가 방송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올라줬어요. 근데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항상 뭐 이 종목 얘기할 때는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좀 추천하기가 죄송하다, 주력이긴 한데 이미 이천이십 년부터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말씀을 워낙 많이 드렸고, 그럼 엄청나게 빠지면 몰라도 그냥 차라리 인덱스를 사는 게 낫다, 뭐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었는데, 어쨌든 굉장히 좀 안타까운 게, 아, 미리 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제가 댓글 조사를 그 전에 몇 번 했었는데 꽤 많은 분들이 사셨어요. 저도 물론 이 시점에 거의 대부분 샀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사신 분 중에 수익을 못 내신 분도 있을까봐, 예, 그것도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아, 지금 문제가 있죠. 기준금리가 예상보다 너무 빠르게 올리면 요 한 사이클이 좀 예상보다 빠르게, 예, 우리 예측보다 빠르게 끝나서 내년 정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적당한 시점에 좀 팍 올라줬으면 좋겠는데, 매도를 해야 될 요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어요. 저는 주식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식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엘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